안녕하세요. 암웨이하는예수쟁이 주혜민입니다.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마태복음 말씀을 읽었는데 너무 와닿는 말씀이 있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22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가 땅에서 처벌하면 하늘에서 처벌할 것이며 너희가 땅에서 용서하면 하늘에서도 용서할 것이다. 내가 다시 말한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지었을 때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7번까지면 되겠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7번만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여라. 아멘. 왜 용서에 대해서 갑자기 생각이 났냐 하면요. 제 스토리가 있는데 그것을 생각해 볼 때 용서하지 못할 때와 용서했을 때에는 그 마음이 너무나 틀려요. 그래서 일단 제 얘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2살 때 집을 나가셨어요. 그런데 살아오면서 그렇잖아요. 우리가. 저도 어렸을 때부터 자라오면서 남들에게는 엄마와 같이 아빠랑 같이 사는 모습을 봤을 때 친구들이 많이 부러웠습니다. 그 아이들을 볼 때마다 왜 엄마는 나를 버리고 갔을까? 또 사춘기가 되면 그렇잖아요. 또 방황하는 그 시기에도 엄마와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내 옆에는 없고 또 엄마와 아빠가 사이가 안 좋았는데 왜 자녀들을 자기들이 책임지지 못하고 버렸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자라면서 되게 눌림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이 계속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네, 엄마를 용서해라는 그런 마음을 계속 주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반문을 했었어요. 왜 하나님, 저 억울합니다. 왜 제가 용서를 해야 합니까? 라는 그런 본인이 부모로서의 자녀를 책임지지 않고 엄마로서의 역할도 하나도 안 하고 본인들이 그래 어렵다는 이유로 자녀들을 그냥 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래도 너를 낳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건 줄 알았는데 또 성경 말씀에 보니 너를 낳은 내 부모를 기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불순종하고 있으면 계속 하나님 메시지를 던져요. 그죠? 그래서 운전할 때 극동방송에도 나오고 목사님 설교에서도 나오고 막 안 들으려고 하면 더 막 그 음성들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어떤 계기로 누군가가 이제 모임을 하는 중에 그 부모와 자녀 관계가 좋지 않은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근데 그걸 들으면서 아, 나 부모를 용서해야겠다, 엄마를 용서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딱 결심을 하고 엄마하고 전화하고 통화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떤 속 얘기를 하면서 엄마를 진심으로 용서하게 되었어요. 사실 그 과정까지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선교지에 가서도 어떤 치유하는 분이 기도해 주시고 용서했다고 생각하는데 다시 아이들을 키우면서 보면 내 마음 가운데 그게 올라오는 거예요. 나는 아이를 낳았는데 엄마가 그 아이를 그러니까 아이 출산할 때 엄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런 것들이나, 그러니까 남들은 경험하는 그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엄마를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않을 때 내가 너무 엄마를 기대했었나 봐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참 그랬는데 엄마를 용서하고 나니까 굉장한 자유함이 내게 있더라고요. 원망했던 것들, 원망했던 것들, 그리고 막 불신했던 것들, 무슨 어떤 어려움만 오면 엄마를 그렇게 원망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고 내 뼈를 썩게 하는 일들이더라고요. 삭게 하는 그런 일이더라고요. 근데 그 부모를 용서하고 나니까 굉장한 자유함이 있었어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이 많잖아요. 내가 아무런 잘못도 안 했는데 뭐 그런 것이 나한테 잘못 누명을 쓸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 사업을 하다 보면은 어떤 그럴 이유도 없는데 남한테 안 좋은 소리 들을 수도 있고, 그러죠? 편견을 갖고 나한테 어떻게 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사업을 하다 보면 뭐 스폰서와 파트너와의 관계, 또 파트너와 소비자의 관계, 여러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해가 많고 심지어 용서하지 못할 것 같은 일들도 일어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말씀에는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하고 냐면 70번씩 7번을 용서하라고 말해주세요. 그거는 끝까지 용서하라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더 무서운 것은 내가 만약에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서운 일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에서 우리가 용서함 받는 거잖아요. 그럼 거저주신 용서잖아요. 성경 말씀에도 보면 왕에게 10,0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제발 이 빚을 삭감해 주세요 해가지고 그 왕이 그 불쌍히 여기고 그 빚을 다 삭감해 줬어요. 근데 그 삭감한 사람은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진 사람한테는 멱살을 잡고 협박하면서 갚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나중에 그 왕이 알았을 때는 감옥에 집어넣고 그 돈을 다 받는 그런 일들이 있죠. 만약에 우리도 모든 사람이 죄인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빼고는, 인간으로서 예수님 빼고는 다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죄인인데, 죄인인 내가 예수님도 죄인인 나를 용서해 주는데 내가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 예수님도 우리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가 없어야지 천국에 갈 수 있잖아요. 그지 않아요? 근데 과연 예수님 우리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업할 때에도 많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오해들이 있을 수 있고, 스폰서의 파트너 관계, 파트너에서 소비자의 관계, 정말 이것은 사람으로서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일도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근데 하지만 그럴 때에 정말 정말 그 당시에는 용서하지 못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하겠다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 한번 숨을 크게 들으시고, 아, 예수님이시라면 이때 어떻게 하실까? 한 번쯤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정말 저 사람처럼 그런 죄를 만약에 지었다면, 만약 예수님이 날 용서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다 본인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그 모든 수난들을 다 감당하셨잖아요. 옷 벗김을 하고 창찔림을 하고 침뱉음을 받고, 그러면서도까지도 죽기까지 나를 그렇게 조롱한 사람을 어떻게 알지 못했기 때문에 용서해달라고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중보 기도하시잖아요. 우리가 그 마음을 한 번쯤 누군가를 원망스러울 때, 용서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때 한 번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용서하는 데까지 가면, 사랑으로 품으면 원수까지도 내 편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도 그냥 내침을 하는 것보다 그 사람을 품으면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터졌을 때 그 상황보다 사람을 먼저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고요. 그 상황보다 만약에 누군가 나에게 못된 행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때는 그 사람이 나에게 잘했던 것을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나에게, 아, 이렇지, 저 사람은 아, 원래 이런 사람인데 이거는 무슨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품어준다면 네트워크는 폭발적으로 일어날 것이고, 커질 것이고 빠르게 성장할 것이고, 또 피부보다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팀이, 지금도 물론 그런 팀이지만 더 튼튼해지고 견고해지는 네트워크가 생기는 그런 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더 많이 스스로 돕지 못한 자를 도울 수 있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을 도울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무엇에 있어서 가장 기억할 것은 사랑인 것 같습니다. 사랑으로 품고 사랑해주고, 그것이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람이 사랑하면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죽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자란 사람이라도 사랑이 없잖아요. 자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신이 만든, 하나님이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있어야 우리가 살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사랑이 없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조금만 있다면 나쁜 생각을 했던 사람도 돌이킬 수 있어요. 돌아올 수 있어요. 변화될 수 있어요. 더 잘할 수 있어요. 좀 더 사랑으로 품어주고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다독여줘서 같이 으쌰으쌰해서 일어나는 그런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laughs> 이렇게 돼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재능과 은사를 주신다. 우리는 그것들을 발견하고 개발하여 공동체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지런히 사용해야 한다. 우리가 이 팀 안에서, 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이 주신 재능과 은사를 마음 개발하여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그런 한 ABO 한 사람 한 사람이 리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예수님처럼 더 넓고 깊은 마음으로 사랑해주고 품어주고 용서해주는 우리 위너스 리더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암웨이하는 예수쟁이 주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